안녕하세요. 한재훈입니다. 한국전통서당문화진흥회에서 진행하는 논어 강의 요왈제 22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1장을 마무리를 못하고 이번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요임금이 순임금한테, 순임금이 우임금한테 해주셨던 이야기와 그리고 그 우임금 이후에 전개되었던 그 하나라를 멸망시키고 은나라, 새 왕조 은나라를 세웠던 탕임금의 이야기, 탕임금이 하늘에게 고하는 이야기까지 보셨습니다. 이번에 보실 이야기는 이제 무왕 이야기인데, 이 무왕이 이제 주나라를 세운 임금이고, 이제 무왕의 아버지 문왕이 있었죠. 그 문왕이 이 주라고 하는 은나라의 마지막 왕, 즉 탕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진행이 돼서 마지막 주라고 하는 임금이 은나라의 마지막 왕이었는데, 이 주 때의 문왕이 서백, 서쪽 지역 제후들의 우두머리가 되어서 뭐 이렇게 이제 어진 정치를 베풀다가 나중에 그의 아들 무왕이 이 주를 치고 새 나라 주나라를 세우게 됩니다. 이것이 이제 주나라를 세우고 했었던 무왕의 조치와 무왕의 언급들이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소개가 되는데요. 주유대뢰하신데 선인이 시부하니라 수유주친이나 불여인이니요 백성유관은 제여일인이니라 그랬습니다. 주나라에서 대례가 있었어요. 대례. 요 례자가 주다라는 줄뇌자입니다. 물건을 주다 이런 거죠. 이 글자도 이제 보시면 올레자가 위에 있고 아래에 조개패자가 있는데, 조개패자가 이제 그 폐물, 돈 이런 것을 이제 고대에는 상징했던 글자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물건을 하사해 주는 것을 말합니다. 근데 그냥 주는 정도가 아니고 대례라고 했으니까 세상에 임금이 세상을 향해서 백성들을 향해서 크게 어떤 혜택을 내려주시는 걸 말하는 겁니다. 그렇게 하시자 선인시부하니라 그랬습니다. 선한 사람들이 부유하게 되었다 이랬죠. 선한 사람들이 부하게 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무슨 얘기를 하느냐 그러면 그 이전에는, 즉 은나라 때, 은나라 마지막 주임금 때에는 나라가 백성들한테 혜택을 제공하는 것도 없었을 뿐더러 부자들이 있다 그러면 그 부자들이 대체로 누구냐 그러면 선하지 않은 사람들, 그 사람들이 부자로 살고 선한 사람들은 오히려 가난하고 무시받고 멸시당하고 곤궁하게 살았던 거예요. 근데 세상이 바뀌었죠. 세상이 바뀌니까 나라는 그동안 힘들었던 백성들을 향해서 큰 혜택을 베풀었고 그 결과로 선한 사람들이 부유하게 됐다 이랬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 세상이 정상화되었고 사람이 살 수 있는 세상이 되었다. 이 말을 이렇게 하는 거죠. 수유 주친이나 불여인인이요 백성육아는 제여일인이니라. 요거는 이제 주나라 무왕의 말이에요. 무왕의 말입니다. 비록 주친이 있다 하나, 주친이라고 할 때 이 주자는 여기서는 뭐냐면 지극히 가까운 이런 사람입니다. 나하고 지극히 가까운 사람이 있다고 하나, 그러면 지극히 가까운 사람은 이제 뭐겠어요? 언제나 내 편이 되어줄 사람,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 임금으로 치자면 그런 사람들이죠. 최측근들. 비록 주친이 있다고 하나, 그렇게 지극히 가까운 친한 사람들이 있다고 하나 인인만 못하다. 내 편이 되어주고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사람이 내 주변에 있다면 내 편 하나 없고 내 말을 어기는 그런 사람들이 내 주변에 있는 것보다야 낫겠죠. 그러나 내 주변에 내 편이 되어줄 사람이 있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어진 사람들이 있는 것만 못하다는 거예요. 내 주변에는 어진 사람들이 있어야 돼. 그래서 나를 어진 방향으로, 인한 방향으로 이끌어줘야죠. 얼마나 친하지 않은 정도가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나하고 얼마나 친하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얼마나 그들이 인하냐, 이게 중요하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요 얘기는 누구를 겨냥한 거냐면 요 주임금이 주변에 측근들도 많이 있었고 말 잘 듣는 사람들도 많이 있었고, 그런데 왜 망했냐? 주변에 인한 사람이 없어서. 세력으로만 치자면 내가 이 천자인 주보다 더 세력이 컸을 수는 없었지요. 근데 내가 어떻게 주임금을 무너뜨리고 주나라를 세울 수 있었냐? 내 주변에 인한 사람들이 있었으니까 이 말이에요.
백성유과는 제여일이니라. 백성들이 허물이 있다면 그것은 나 한 사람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건 아까 지난번에 탕임금이 했던 말하고 같은 이야기죠. 내가 지은 죄는 저에게 죄를 물으시고 만방의 백성들에게 죄를 묻지 마시고 만방의 백성들이 지은 죄가 있다면 그것은 저에게 죄를 물어주십시오 했던 얘기와 같은 겁니다. 사람들이 무슨 문제, 내 백성들이 잘못을 저질렀다 그러면 그 모든 원인은 내가 그 백성들을 잘못 다스리고 잘못 가르쳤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무한 책임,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 무왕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무왕이 취했던 조치들이 소개가 되는데, 근권량하시며 심법도하시며 수폐관하신데 사방지 정의 행원하니라. 흥멸국하시며 개절세하시며 거일민하신데 천하니 민이 귀심원하니라 그랬습니다. 권량, 요거는 무게를 재는 거고 요 량은 부피를 재는 것이죠. 그러니까 요것이 도량형을 말해요. 도량형을 신중히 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저것이 실제로 백성들 삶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것들이죠. 저기서 이제 속임수, 사기가 행해지고 그것이 이제 사회적으로 불신을 낳고 그 불신이 혼란을 야기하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성들의 삶에 직접적으로 그러한 요소들을 제거를 해야죠. 그 불신이 팽배해질 수 있는 요소들을 제거를 해야 하니까 이런 것들을 아주 신중하게 그렇게 기준을 세우고 그것을 적용을 하고 그것의 문제가 될 수 있는 것들을 제거하고 뭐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심법도하시며 법도를 꼼꼼히 살피셨으며 그랬습니다. 저 법도가 이제 뭘 해야 하는지 하지 말아야 하는지 어떻게 해야 되는지 하는 이제 기준을 사회적으로 제시해 주는 것이니까. 또 수폐관하신데, 폐관이라는 말은 폐기된 관직인데요. 글자 그대로 하자면. 그러니까 이 관이라는 것이 백성들을 대상으로 하는 대민 서비스잖아요. 그래서 저 관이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어떤 관직이 만들어졌는데 그 관직을 사람을 채우지를 않아요.
그러면 그 얘기는 그 관직의 자리가 비었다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서비스가 백성들한테 제공되지 않는다는 뜻이죠. 원래 이게 백성들한테 이 서비스가 제공될 필요가 있어서 저게 만들어졌을 거 아니에요. 근데 거기에 어떤 사람을 책임자를 임명을 하지 않아요. 그러면 그 관직 자체가 폐기가 되겠고, 그것은 그 관직 자리가 어떤 자리가 폐기가 됐다는 것이 아니라 이 서비스가 제공이 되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그러면 안 되죠. 근데 더 중요한 건 뭐냐? 그러면 어떤 그 서비스를 제공할 그 자리에 어떤 사람을 임명을 했어요. 했는데 그 관직을 차지한 사람이 그 역할을, 이 서비스에 해당하는 역할을 수행을 할 만한 사람이 아닌 자가 그 자리를 차지하고 있어요. 교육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교육부 장관을 하고 있어요. 경제에 대해서 전혀 모르는 사람이 경제부 장관을 하고 있어요. 국방을 모르는 사람이, 문화를 모르는 사람이 국방부 장관이나 문화부 장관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그 서비스가 제대로 제공이 되겠어요? 그러면 사람은 그 자리에 있지만 그 역할을 수행하지 못하는 것도 폐관이에요. 그걸 광, 빌광자 이렇게도 얘기해요. 빌광자예요. 직무라는 직자고. 다 문제인 거죠. 사람을 임명하지 않아도 문제고, 사람을 임명했더라도 제대로 된 인사를 임명하지 않으면 그것은 전부 다 저것이 폐관이고 광직이에요. 그것을 수리 수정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그 이전에 주임금 때 은나라의 마지막 상황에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던 것을 다 지금 시정을 하고 있는 거예요. 권량을, 예? 도량형을 신중히 하고 법도를 잘 살피고 폐기된 관직을 수리하고, 그래서 제대로 된 인물들을 임명하고 설치를 했죠. 다시. 그러자 사방의 정치가 행해졌다. 또 흥멸국하시며 개절세하시며 거일민하신데, 요것은 이제 뭐냐 그러면 요즘 말로 하자면 국민통합 차원의 조치들이에요. 멸한 나라를 흥기시켜준다 그랬습니다. 자, 이게 멸한 나라가 뭐냐 그러면 요, 순, 우, 탕 앞에 나왔던 임금들이잖아요. 그리고 지금 무왕이에요. 주나라.
그러면 주나라가 세워졌는데 이 탕임금이 세운 은나라가 있고 우임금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라가 있고 하나라의 수백 년, 몇백 년의 기간이 있고 탕임금 이후 수백 년의 몇백 년의 기간이 있고 이 기간 동안에 수많은 임금들이 있었어요. 마지막에 걸이라는 임금이 있었고 마지막에 주라는 임금이 있었지만 이들이 폭정을 저질러서 하나라는 망했고 은나라는 망했지만 그 이전에 많은 임금들 중에 훌륭했던 임금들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주왕조가 세워졌을 때 이 은왕조 전체를 부정을 하고 매도를 하면 안 되죠. 이 사람이 문제가 있었던 것 뿐이지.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문제가 있어서 이 사람한테 죄를 물었지만 그동안 세상에 공을 세웠던 훌륭했던 임금들, 훌륭했던 임금들, 훌륭했던 임금, 이분들에게 감사함을 표하는 것은 잊지 말아야죠. 그래서 이 사람, 이 임금의 후손들, 이 임금의 후손들, 이 임금의 후손들, 이 임금의 후손들을 나라를 주는 거예요. 요 나라가 그 나라들이에요. 그 멸망한 나라를 흥기를 시켜주고 끊어진 세대를 이어준다가 그 얘기입니다. 그리고 일민을 등용해요. 일민이라고 하는 것은 은일, 요 일자는 앞에서도 나왔지만 은일이라고 하기도 하고 유일이라고 하기도 해요. 은일이다, 유일이다라는 것은 뭐냐면 세상이 혼란스러워서 세상을 떠나서 숨어버린 사람들이 은일이고, 그래서 세상의 백성들의 그 통계 안에 잡히지 않고 놓쳐버린 사람들이 유일이에요. 그러면 무왕이 주나라를 세우기 전에 폭정을 저질렀던 주임금 시대에 그 혼란한 세상이 보기 싫어서 숨어버린 사람들, 인재들이죠. 세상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고 있는 사람들, 그 잘못된 세상에 영합하지 않겠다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세상이 됐으니까 어떻게 해야죠? 어떻게 해야 돼요? 새로운 세상으로 참여해서 같이 좋은 세상을 만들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들을 등용한다 이거예요.
이것이 사회 통합이죠. 사회 통합. 요즘 말로 하자면. 그래서 이런 조치들을 취하시자 천하지 민이 귀심원하니라. 천하의 백성들이 그에게로 마음을 귀의하였다. 즉 천하의 민심이 무왕에게 돌아왔다. 그러니까 이제 백성들이 이제 거기에 지지를 보내고 성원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통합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잘못된 정책들이 행해지게 되고 민심이 하나로 모아지게 되고 이런 이야기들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소중은 민식 상제럿이다 그랬습니다. 이제 이런 조치들을 무왕이 취하시면서도 가장 소중히 여기셨던 것, 중요하게 여기셨던 것, 소중은 민식 상제럿이다. 백성들의 식, 먹을 것, 식량과 상례와 제례였다 이랬습니다. 상제가 또 나왔습니다. 앞에서도 상례에 관한 문제가 여러 번 등장을 했었고 논어에서 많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게 이제 뭐냐면 요 식은 살아있는 사람들에 관한 것이고 제는 이미 세상에서 돌아가신 분들이고 상은 생에서 사로 연결되는 이제 그 이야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세상을 살고 있는, 생물학적으로 목숨이 붙어서 세상을 살고 있는 그거 물론 중요해요. 물론 중요해요. 그래서 식이 중요하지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목숨 붙어 있는 동안만 살고 마는 게 아니고 그냥 목숨이 끊어지면 죽으면 그냥 다 끝나는 게 아니고 인간은 역사라는 게 있고 문화라고 하는 것이 있어서 죽은 이후에도 그 살아생전에 그 사람의 삶이 지속돼요. 그것을 의식하고 살면 살아있는 동안 막 살 수 없어요. 내가 그냥 뭐 60살이 되든 70살이 되든 100살이 되든 살아있는 동안만 그냥 뭐 그냥 막 살고, 그냥 즐겁게 살고 그냥 그걸로 끝. 나는 몰라. 그 다음에는 이렇게 살면 살아있는 동안의 삶을 막 살 수 있어요. 근데 인간이 그런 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살아있는 동안 어떻게 살아있느냐에 따라서 내가 죽은 후에 나에 대한 평가가 따라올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야, 그래야 내가 오늘을 막 살 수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다운 삶이에요. 그것이 없으면 그냥 금수와 같은 것이죠. 그래서 돌아가신 분을 기리는, 또 돌아가신 이후에도 그를 기리는 그런 문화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에요. 그것이 상과 제예요. 그래서 백성들이 살아있는 동안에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돌아가신 분을 어떻게 보내드릴 것인지, 돌아간 이후에 돌아가신 분을 어떻게 기릴 것인지, 그런 것들이 다 무엇을 필요로 하냐면 경제력을 필요로 하잖아요. 백성들이 그러고 싶다고 해도 먹을 것이 없고 쓸 돈이 없으면 이걸 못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런 것들을 살아있을 때도 굶어 죽지 말아야 되겠지만 살아있는 사람뿐만 아니라 돌아가신 분에게까지도 인간으로서의 도리를, 자손으로서의 도리를 할 수 있도록 형편이 넉넉해야 되겠지요. 그것을 임금인 무왕이 중요하게 생각했다, 그 말입니다. 요 얘기가. 그 다음에 관즉 득중하고 신즉 민 임원하고 민즉 유공하고 공즉 열인이라 이랬죠. 너그러우면 사람들을 얻고, 최고 지도자의 덕목은 너그러움입니다. 빡빡함이 아니에요. 그래서 절대로 경계해야 하는 게 이제 만기친람식에 그냥 하나부터 열까지를 다, 예? 다 자기가 직접 관여를 하려고 한다든가, 조그만한 잘못도 절대로 용서를 하지 않겠다는 식으로 아랫사람들을 거느리려고 하면 그러면 이제 힘들어집니다. 여럿이 다. 그래서 너그러워야 돼요. 너그러워야 되고, 그래서 정말로 큰 문제에 대해서는 엄격함을 보여주어야 하기도 하겠지만 자잘한 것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품어줄 수 있는 그런 아량을 가지고 있어야 사람들이 모이게 되고, 사람들이 모여야 무엇인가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믿음직스러우면 백성들이 그에게 맡긴다 그랬습니다. 이것이 신임이죠.
백성들이 그 사람한테 맡겨요. 자신들의 삶을, 자신들의 마음을, 자신들의 그 모든 것을 그에게, 누군가에게 맡겨요. 맡긴다는 것은 다 그 사람한테 맡기는 건데 아무한테나 맡길 수 있겠습니까? 맡길 만한 사람한테 맡기겠지. 그 맡길 만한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평소에 이 백성들한테다가 믿음직스러움을 보여주는 사람이어야 돼요. 저 사람은 믿을 수 있다 라는 마음이 들어야 그에게 맡기죠. 그래서 너그러움 그리고 믿음직스러움 이게 필요한 거고, 민첩하면 공이 있고 그랬습니다. 공이 있고 실질적으로 공을 만들어내야죠. 결과를 만들어내야죠. 그게 공이지요. 근데 공을 세우려면, 나라를 다스리는데, 세상을 다스리는 데서 공을 세우려면 뭐가 필요하냐면 민첩함이에요. 민첩하다는 건 재빠름이에요. 재빠름이라는 것은 뭐냐면, 이 재빠름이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부지런함이에요. 부지런함이에요. 부지런함은 뭐냐 그러면 나의 부족함에 대한 두려움, 부족에 대한 두려움이 있어야 부지런할 수 있어요. 부지런해야 민첩할 수 있어요. 민첩해야 결과로서의 공을 만들어낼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 태만하면 안 돼요. 게으름을 피우면 안 되고 여유를 부리면 안 돼요. 임금이, 공직자가. 그런 얘기고요. 공즉열인이라 라고 하는 거. 요 공하면 기뻐한다 그랬죠. 요 공의 반대는 사지요. 임금은 임금이 되는 순간 개인이 아닙니다. 개인이 아니에요. 공인이에요. 누구 중에 하나가 아니에요. 나를 완전히 버려야 해요. 내 모든 생각은 내 개인의 입장에서가 아니라 모두의 입장에서 생각해야 돼요. 근데 그 자리에, 그럴 것을 전제로 그 자리에 그를 앉힌 거예요. 그리고 그에게 모든 백성들이 세금도 바치고 노동력도 제공하고 심지어는 목숨도 바쳐요.
그것을 하는 이유는 그가 그 자리에서 공적으로 판단하고 결정하고 행동해달라는 거죠. 근데 그런 다른 사람들의 희생을 전제로 그 자리에 앉아있는 그 사람이 사를 챙기기 시작하면 이게 이제 엉망진창이 되는 거예요. 이 사를 버리고 공의 입장에 섰을 때 사람들이 기뻐한다. 반대로 사를 챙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모든 사람들이 힘들어하고 모든 사람들이 걱정하고 슬퍼하겠죠. 엉망진창이 될 테니까. 자, 이런 이야기들로 주나라를 세웠다, 무왕이. 그래서 요임금, 순임금, 우임금, 탕임금, 그리고 무왕, 이분들이 이런 훌륭했던 임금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나라를 세워서 세상을 다스리고자 했는가 하는 그 정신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얘기를 여기에 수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